안녕하세요. 운동심리치료사 근육몬귀염둥이입니다. 육 주 사십이 일간의 벡다이어트 프로그램 넷째 날입니다. 지금까지 크게 어려운 건 없으셨죠? 여러분은 충분히 잘 따라오리라 확신합니다. 자, 네 번째, 자신을 칭찬하는 겁니다. 어쩌면 앞으로의 다이어트 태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배움이 되겠네요. 다이어트가 시작되면 사람들은 자신을 엄격하게 대하는 경향이 생겨요. 다이어트에서 조금만 빗나갔다 싶으면 자기 비판적으로 변해서 난 역시나 의지가 약해. 난 어쩔 수 없는 인간이야. 라면서 자신을 나쁘게 표현하죠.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모든 잘못을 비판하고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었을 거예요. 이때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이 실수가 다음에 또 일어났을 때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까를 고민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성공적이고 편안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여러분이 잘하는 모든 일에 스스로 칭찬하기를 배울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반응 카드를 읽거나 앉아서 먹거나 이 프로그램에 있는 체중 감량 과제를 완수할 때마다 자신에게 잘했어! 와 같은 말을 하세요. 의식적으로 나를 칭찬함으로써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될 거예요. 만약에 과식하거나 계획하지 않은 음식을 먹었을 경우에 나는 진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나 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에도 스스로를 칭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이 극히 중대한 사건이 아니라 순간적인 실수라는 걸 깨닫고 절망감에 빠져들지 않을 거예요. 자, 다음과 같은 짧은 단어나 구절로 자신에게 속삭이듯이 또는 아무도 없다면 힘차게 칭찬하는 거예요. 좋아. 잘했어. 훌륭해. 잘하고 있어. 칭찬받을 만해. 맞아. 해냈어. One more time. 좋아. 잘했어. 훌륭해. 잘하고 있어. 칭찬받을 만해.
맞아. 해냈어. 이때 불현듯 나를 망치는 생각들이 떠오를 수 있어요. 나 자신을 칭찬하는 건 유치해. 너무 어색해. 나는 원하는 체중이 될 때까지 칭찬받을 자격이 없어. 그리고 이거는 전부 다 해내는 일이잖아. 이런 건 별로 힘든 일도 아닌데 이게 칭찬받을 일인가? 만약 내가 칭찬하지 않는다면 나한테 필요한 이 행동들을 일관되게 유지하기가 힘들 거예요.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자체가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에요. 자신을 칭찬하는 것 또한 꾸준히 배워나가야 할 기술이고요. 또한 자신을 칭찬하는 건 절대 유치한 일이 아니에요. 자신감을 생기게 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하거든요. 앞으로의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데는 자신감이 꼭 필요하고요. 자신을 칭찬하는 건 정말 짧은 시간이면 돼요. 자신을 칭찬하는 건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고요. 두 가지 상황을 보여드려 볼게요. 현냥이가 친구들이랑 카페를 갔어요. 식사 시간이 조금 남았지만 친구들은 배가 고프다고 빵을 시켰죠. 그때 현냥이는 나는 안 먹을 거야. 이따가 저녁 식사를 해야지 라고 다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자꾸 빵을 권했고 결국 빵 한 조각을 손에 쥐었죠. 그 후 나는 진짜 나약해. 정말 의지도 없고 한심해 라고 생각했고 그날 하루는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남은 빵을 먹고 식사 내내 과식을 했습니다. 재훈이도 친구들과 피씨방을 갔어요. 친구들이 게임을 하면서 라면과 간식을 시켰고 재훈이 역시 맛있는 냄새에 유혹을 느꼈죠. 안 먹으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한 젓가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훈이는 생각했어요. 좋아! 먹자! 적어도 십 분 동안은 음식의 유혹을 이겨내려고 했어. 대단하지 않아? 지난번에는 전혀 유혹을 이겨내지 못했었지. 칭찬받을 만해. 음흠. 게다가 오늘은 딱 한 젓가락만 먹었잖아? 대신 저녁 식사를 조금 줄여 먹으면 돼. 훈이는 다이어트를 하는 자신의 본 모습으로 돌아왔고 하루에 설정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현냥이는 자기 비판적인 생각으로 자신감을 잃었고 결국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먹었어요. 반대로 재훈이는 적어도 자신을 믿고 부분적으로 칭찬을 함으로써 다이어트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었죠.
저 또한 비관적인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게 폭식증을 지속시킨 큰 요인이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칭찬이 일상이 됐어요. 스스로를 격려하는 말, 응원하고 사랑하는 말, 따뜻하고 칭찬하는 말을 자주 하고 있죠. 여러분도 이런 기술을 연습하면 할수록 저절로 자신을 칭찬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지금 당장은 본인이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는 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요. 붙일 수 있는 메모지나 핸드폰 화면, 노트북 바탕화면 등에 칭찬받을 만한 일을 적어두세요. 또는 다이어트 수첩을 만들어서 수시로 꺼내보는 거죠. 그 메모를 볼 때마다 오늘은 어떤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했지? 다이어트를 위해서 자제했던 게 뭐였지? 라고 물어보고 칭찬하세요. 만약에 실수가 많은 날이었더라도 이건 어려운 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힘든 게 당연하지. 그러나 나는 더 나아질 수 있어. 다음번에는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한 가지 더, 저금통 하나를 구해서 칭찬 계좌를 만들어 보세요. 스스로 인정하는 모든 긍정적인 행동이 있을 때마다 주머니에 있는 동전이나 지폐를 넣는 거죠. 몇 주를 정해서 다이어트를 진행한 후에 거기에 필요한 만큼 돈을 보태서 영화나 문구류 쇼핑 등 기분 전환을 위한 선물을 주는 거예요. 또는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 인원수 이렇게 세릴 때 쓰는 카운터기 있죠. 그 카운트 장치로 내 스스로를 칭찬할 때마다 눌러서 기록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은 항상 칭찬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하실 건가요? 넷째 날 미션입니다. 이득 반응 카드는 잘 읽고 계시죠? 앉아서 먹는 것도 잘 하고 계신가요? 이런 모든 노력을 하는 나 자신을 칭찬하고 계신가요? 일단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이 생기면 자신감이 생기고 다이어트는 한결 쉬워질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근육몬귀염둥이의 넷째 날 미션이었습니다.